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지금 시바이누 코인 이전에 있던 하락을 전부 채워주면서 박스권 잘 형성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약간의 하락 나오고 있지만 지금 비트코인이나 도지코인 사-, 좋은 상승 추세 만들어가고 있고, 이 트럼프 당선 효과로 이 비트코인이 사상 첫 칠만 육천 달러 돌파를 보여줬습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조만간 이 추세 상단을 뚫어주는 움직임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 시바이누 코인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 이 등분에게 천만 개, 삼 등분에게 백오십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고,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 후에 나중에 호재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도 제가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료 먼저 보시게 되면 지난 미국 대선 이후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움직임을 살펴보면 십육 년도 이 대선이 끝나고 나서 상승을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이십 년도 마찬가지로 이 상승 보여줬습니다. 이십사 년 트럼프 당선이 확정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에 불장이 이 찾아올 거라는 기대감에 수급이 굉장히 많이 쏠리고 있고, 지금 매수 타이밍 잡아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에 대한 이 비트코인 정책을 보시면 이 게리 겐슬러 해임, 이 국가전략 비-, 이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 비축, 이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건설, 미국 정부 보유 비트코인 매도하지 않기, 비트코인에 대한 이 자본, 이 자본 리스크 폐지, 이 비트코인 채굴 지원, 암호화폐 규제 완화, 이 대통령 소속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출범, 개인의 암호화폐 자체 보관, 씨비디씨 발행 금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번 트럼프 당선을 기회로 이 암호화폐에 대한 희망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코인 시장이 앞으로 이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 가장 먼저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주면서 알트코인들도 따라서 올라와 줄 텐데요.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육십 퍼센트로 근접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도미넌스가 높을수록 비트코인의 견인력이 크다는 얘기인데, 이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되면 알트코인, 뭐 밈코인들도 따라서 상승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시바이누 가격 움직임은 비트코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은 이렇게 시바이누 상승에 연관이 될 수 있겠고, 비트코인 반감기와 대선 이후부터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이 시바이누 코인 조만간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비트코인은 삼 분기 저점 기록 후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이어졌고, 이 미국 대선 이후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 새로운 최고치를 갱신해줬다고 합니다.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올해 이후까지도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강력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올 거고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상승세 보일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계속해서 이 소각을 진행 중에 있는데 계속해서 소각을 진행한다고 하면 유통량이 줄어들어서 가치가 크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 더 많은 소각이 이루어지기 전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많이 담아 두셔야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으로 큰 수익 보실 수 있겠는데, 이렇게 크게 상승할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들이 언제 진입하셔야 하는지, 아니면 이렇게 조정 나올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시바이누 코인 관련해서 이 소각 소식이나 여러분들에게 이 호재 소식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